4세대 나이스의 오류와 이로 인한 혼란을 보고 교육개혁을 우리가 논하기 전에 교육부 개혁을 논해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그 오류라는 부분들이 타 학교의 수행평가나 문항정보표가 출력되는 문제인 것이죠.
맞습니다.
그 내용이 응용 소프트웨어의 교무 업무나 학교 행정 업무와 관련된 분야인 거죠.
네네.
네. 이 4세대 나이스의 응용 소프트웨어 교육 업무, 학교 행정 업무와 관련된 담당 업체는 쌍용정보통신이라는 업체인데 맞습니까?
네, 그렇게 들었습니다. 네.
예, 쌍용정보통신의 지금 현재의 법적 상태를 알고 계십니까?
네, 사실 이 관계는 대기업 참여가 제한되어 있는 그런 한계가 있어서, 예.
대기업 참여가 제한되어 있는 거는 그거는 변론으로 하고 이 해당 업체 지금 오류와 관련해서 이 응용 소프트웨어를 개발한 이 쌍용정보통신이라는 업체의 현재의 법적 처분은 지난 6월 7일자로 부정당 업자로 제재 처분을 받고 관급기관 입찰 참가 자격이 제한됐습니다.
네.
알고 계십니까?
네, 제가 사실 요 업체에 관한 부분은 좀 우리 국장이 좀 답변하면 어떻겠습니까?
그게 문제입니다.
네네, 네.
이거 장관님이 아셔야죠. 장관님이 모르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지금 현재 그 업체는 이 관급기관 입찰 참가 자격이 제한된 업체인데요. 이것이 2023년 6월 달에 그 원인이 생긴 것이 아니라 4세대 나이스를 계약을 체결한 2022년 7월 이전에 국방부와 체결한 소프트웨어와 관련해서 품질 요건을 충족하지 못해서 계약 해제를 당하고 이로 인한 소송 전에 휘말리게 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당시에 이미 그러니까 국방부로부터는 2017년에 입찰 참가 자격 제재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 제재 통보를 받은 상태에서 교육부와 이 4세대 나이스 계약을 체결하게 된 겁니다. 문제 아닙니까? 가처분이 있었는지도 저희들이 살펴봤는데 따로 가처분이 있었다는 정보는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네, 언니 이 문제에 대해서 답변을 좀 우리 담당 국장이 좀,
아니, 장관이 답변할 수 없다, 장관이 모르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교육부의 문제이고요. 두 번째로 이 나이스와 관련해 가지고 지난번 정순신 아들 그 학폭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나이스에 전학 처분일이 기재돼야 되는데 기재되지 않은 사항을 확인을 하고 교육부의 이 나이스 담당팀이죠. 나이스 담당팀에 교육부가 이에 대해서 관련 권한이 있는지 물어봤더니 교육부는 전혀 접근 권한이 없다. 우리는 전체 나이스와 관련된 업무를 학술정보원에 운영 위탁을 해버리기 때문에 아무런 권한이 없다. 이렇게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학술정보원의 운영 위탁을 하면서 이 정보통신과 관련된 지침은 어떻게 마련하고 있는지 살펴봤더니 지침이 별게 없어요. 그냥 이 교육부와 교육감이 운영과 관련된 책임의 주체인데 이 업무를 위탁할 수 있다라는 정도의 내용이 들어있고요. 이 관련되는 내용들이 없습니다. 이게 얼마나 문제인지를 살펴보면은요. 지금 각 부처마다 이런 정보통신망들을 이용해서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뭐 경찰이나 검찰의 킥스 같은 것이 있죠. 경찰청과 이 대검찰청의 이 정보통신망에 관한 내부 운영 지침을 한번 보십시오. 정의 규정부터 각 권한의 그 책임자까지, 그리고 각 권한 책임자의 담당 업무까지 다 상세하게 규정이 돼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교육부는요, 이 계약자 선정부터 이 운영까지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은 게 그게 교육부의 현실이고, 그게 교육부 장관이 저는 그 답변할 게 없고 실무자가 답변 드릴 겁니다라고 얘기하는 이 태도로 나타나는 겁니다. 실무자부터 먼저 들을까요?
방금 말씀 주신 그 부적격 판정을 받았다고 하는 부분은 이 쌍용정보통신이 그 여러 가지 계열사 구조로 되어 있고 그 계열사 구조의 하나의 그 자회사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조달청에서 공개 경쟁 입찰 과정을 거쳐서 그 모 회사가 부적격 판정 받은 사항이 자회사 모 회사의 그 성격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조달청으로부터 인정받아서 저희가 네.
아니, 교육부가 그런 노력까지 합니까? 조달청이 모 회사에 대해서 부당 제재와 관련된 그 제재 처분을 해서 소송 중에 있고, 이 쌍용정보통신은 그 자회사로 국방부로부터 직접 그 부당 제재 처분을 받은 겁니다. 교육부를 지금 그 청문해야 될 것 같은데요. 감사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지금 운영지원팀장님이 일어섰으니까 얘긴데, 나이스 운영과 관련해가지고 운영 계획안, 이거 지금 그 교육부가 여기에 단 한 자도 기재하지 않았죠. 학술정보원으로부터 이 운영 계획안을 받는 게 이게 나이스와 관련해서 교육부가 하는 유일한 일입니다. 이 학술정보원으로부터 받은 것에 따르면 올해 1, 2월 달에 이 응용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테스트하고 그다음에 알파 테스트, 베타 테스트까지 모두 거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아무런 문제 없이 지내다가 지금 이 시행 기간 중에 이 모든 문제가 일어나는 겁니까? 지금까지의 모든 이 계획상에 나와 있는 테스트와 모니터링이 전혀 하나도 기능하지 않았다는 건데, 그런 전혀 하나도 기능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교육부는 뭐 어떻게 알 수가 없죠. <coughs> 그냥 교육부는 이렇게 학술정보원으로부터 서류로 받고 마는 게 그게 교육부의 업무니까.
네, 교육부하고 교육학술정보원이 협업해서 일을 지금 TF 구성해서 하고 있고요. 실제로 베타 테스트 기간에서 나타나는 문제들은 그때 당시 해결을 했는데 실제로 운영하면서 그 베타 테스트 기간에 나타나지 않은 과부하 현상이 발생했고 그거에 의한 오류 현상으로 파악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속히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 기술진들과 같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협업을 한다라면 교육부가 이 운영 지침에 있어서 어떤 권한이 있는지 지침에 있어야죠. 지침에 전혀 없습니다. 전부 운영 위탁을 해버리는 거예요, 장관님. 첫 번째는요, 4세대 나이스 이 계약 체결과 관련된 과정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요. 대기업 참여 제한으로 지금 보고받고 그렇게 대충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예, 그 문제가 아니라 보다 문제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점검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 정보통신 이 운영과 관련해서, 나이스 운영과 관련해서 타 부처의 운영 상황을 보시고 교육부도 최소한 거기에 맞추는 그런 운영 체계는 갖추십시오. 전부 위탁해놓고 위탁 전부 했으니까 우리는 아무런 권한이 없다 이런 태도로 있으면 거기 왜 나오십니까?
네, 특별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